오케이, 그 자자자자자자자자 저희 기준이 기준 사실 없고요. 그냥 마음에 들면 되는데 막 남캐라고 꺼져 이건 안 됩니다. 약간 오케이, 시작해보도록 할게.
한번 빨아주고 싶.
자, 그 누구- 오른쪽 누구세요?
뭐야 이 왜 오른쪽 누구세요? 일단 존냥이 꺼지고 샤를로트 겨드랑이 개쩔죠?
야야야, 의빈이가 할 말 있대.
있죠? 우리 니아는 거의 그냥 허벅지가 그냥 우리 몸뚱아리만 해요. 그래서 그냥 허벅지 그냥, 그냥 허리를 그냥 야 그래도 제가 가슴이 더 커.
아니, 미안한데 아니야 얘들아, 신체 부위로 쳐 얘기하지 말고 얘 에미 샤를로트 겨드랑이 개쩔죠?
너도 겨드랑이 씨바 했잖아. 그래서 중간 저 집결을 하자면 나는 일단 샤를로트긴 해. 왜냐면 니아를 본 적이 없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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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얘들아, 니아는 손잡이가 뭐가 두 개가 있어요. 그냥 입으로 그냥 할 때 그냥 양쪽 잡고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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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양이 귀는 손잡이로 쳐주지 않아 이 새끼야.
저기 머리에 손잡이 두 개 있잖아요. 펜 잡을 것도 없잖아 근데.
왜 없어?
야 그리고 야 봐봐. 야 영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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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은 머리를 풀면 그나마 이뻐. 왼쪽은 중국인이잖아. 씨발 나 짱.
아 오른쪽 니가 개꼴인데?
망사스타키잖아. 씨, 닭장이잖아. 이건 왼쪽이지. 이건 왼쪽이지. 바로 붕대에 몸 박아버려.
아 나 빠질게 그냥. 나 빠져가지고 녹화만 해야겠다.
힘이 더 많아. 어쩔 수 없어 이거.
새끼야 저거.
그러니까.
바톤 타임.
오,
아,
남자 꺼져. 어, 왼쪽이요.
오케이, 꺼져 꺼져.
바이로크야 씨발.
어, 오른쪽 보려면 나갈게요.
야 씨발 꼬리 잡고 그대로.
남자는 죽이고 여자.
데인슬레이프 성우가 최한성우인 걸로 알고 있는데 목소리가 굉장히 쌍타치입니다.
아 잠깐만, 쟤네 둘 다 그 여자로 바꾼다면 어떤 애가 더 꼴리는지 보고 정해야겠다.
꼴리는 게 기준이 아니라 이상형이라고.
꼴리는 게 대화나.
꼴리는 거지.
나는 남정네 새끼들은 딱히 먹고 싶지 않고 구멍 제대로 뚫린 사람 데려오세요.
쟤네도 구멍이 뚫렸긴 해.
아니 그 구멍 말고
그, 잠깐만요.
구멍이 뚫렸잖아 근데 구멍이 아니라.
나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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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데인슬레이프가 더 멋있는데.
우진
오른쪽.
어.
얘들아 왼쪽은 고르면 좀 안 될 것 같아. <laughs> 오른쪽을 고르도록 할게.
뭐야 왼쪽이 어때? 왼쪽은 남자야. <laughs> 왼쪽은 남자.
프리미네랑 나비아입니다.
내가 모든 새끼를 여기서도 골라야 돼?
나비아지 당연히.
아 잠깐 시작하기 전에 여자 여자 뽑고 이런 거 없지 않았어요?
그러니까요. 그 경쟁 상대가 나비아인 것도 있어.
근데 난 프레미네가 여자였어도 남매 뽑았을 거야 나는.
아니 얘들아, 나미야 우산 우산 씌우면서 그냥 우산 앞에서 그냥 입으로 그냥.
야야야.
아니 얘들아 저 거지하기를 뭐 어떻게 참아?
아, 됐고 오른쪽.
맞긴 해 근데.
연비 대 카즈하.
야, 야, 저 새끼.
나 이거 가자 가자 가자.
아니 나 카즈하는 르세라핀밖에 모르는데 저거
<laughs>
야 카자 개쩔어 진짜로.
아니 카즈하 개쩔긴 하지.
에밀리 대 닐. 이거는 조금 접견이 생길 것 같은데요.
아, 사이렌 울리지 마.
얘들아 얘들아 딜루는 아름다운 거고 씨발 저 족경 새끼를 내가 왜 골라야 돼?
네.
아 근데 에밀리 에밀리 저 치마 옆트임 보여? 저거 다 보이거든?
딜루는 들치면 다 보여 이 새끼야.
오케이.
끄라고?
고로시.
아 둘 다 남자야.
아,
둘 다 남자야.
둘 다.
아, 어, 나왔다.
나 나히다 타르탈리
탈탈이 나은 것 같기도 하고.
아.
나이다 할게. 나이다 개귀여워. 미안해 나이다 더 골. 나이다가 더 이뻐. 내가 저딴 사이코 소시오패스 새끼를 나이다 맨발이 만지고 있어. 맨발에서 뛰어다닐 때 찹찹찹.
아.
아 근데 저 나히다 저 손 보니까 갑자기 죄책감 되기 시작했거든.
넌 로리콘을 왜 골라?
난 나히다 할게요.
나 나히다 할게. 그냥 가자. 오 점 영 피브이에 나온 애들 많아.
왼쪽은 뭐
오른쪽이 없는 애인데 오른쪽 할게요.
이발 왼쪽은 무슨 머리가 그라가스냐?
어?
아 아이테드 꺼 아이테드 꺼 아이테드 꺼.
<laughs> 야 그래도 게임 야 그래도 게임 주인공인데.
끄지라 그냥.
아 오른쪽 할게요.
아야, 아야,
파랗고 파란 애가 나왔는데요.
왼쪽 저거 멜리진이야 멜리진 왼쪽.
아, 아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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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야야.
오른쪽 남자.
내가 남자 가터벨트 끼고 있는 걸 왜?
아 족같네 갑자기.
방랑자 대 엠버. 방랑자 남자야.
엠버요 엠버요.
엠버 좀 별론데.
엠버가 왜?
엠버 정도면 맛있는 거지.
어. 아, 근데 문제가 보도 절벽이.
야, 아래쪽이가 맛있어.
보도 허벅지긴 해.
매끈매끈한 좀 저걸 봐봐. 어떻게
아름다운 각선미가 느껴. 핥아버려.
이야, 이야.
형은 일단 존나 멋있긴 해 근데.
아 그나마 그나마 소화할게. 저기 족같아.
오 미코.
오케이 옆가슴 싹 가능이고요.
노엘이 아마 노엘이 아마 다른 좀 할만한 애랑 붙었으면 노엘이 이겼을 거야. 근데 어떻게 상대가 야야미코인데.
꿈깨.
이건 뭐야 씨발.
게이야? 게이야.
아 이거 주문 행추랑 엮여가지고 족같.
게이가
아 배꼽 씨발려.
아으.
탑에 게이잖아 씨발.
남캐 두 개 뭐야 이거? 아, 족 같은 거 나왔네 씨.
어.
이건 이건 이건
만지작 만지작.
아 이건 아 잠깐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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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니 근데 지는 스킬 쓰면은 가슴이 흔들려.
아 진이긴 해 그러면.
야 얘들아 이거 진짜 골반을 봐봐.
나 같은 경우 일단 진이긴 해. 이야. 솔직히 뽀얀 게 좋긴 해.
아,
어, 안경 없는 버전이야. 안경 없는 버전이야. 이건 에밀리 가자.
안경이 없는 에밀리요?
이거는 좀 친했으니까 에밀리 가야지.
이건 오른쪽이 맞다. 이건 오른쪽이 맞다.
씨발 저거 뭐야?
솔직히 쿠조사라 저거 좀 비호감이긴 해.
아 근데 쿠조사라 바람 불면 바로 위로 올라가잖아 저거.
뭘 뭐 말하는 거야?
가슴 위에 있는 거.
아 아.
그 바람을 부는 게 카즈하잖아.
그 다리 오.
아니
코는 미, 아 야에미코는 미드가 뚫려 있고 자 바로에는 밑에가 bottom이 뚫려 있는데
야에미코 줄여서 야미.
야미.
미카.
미카 대 쿠키 시노.
남자 왼쪽 남자 왼쪽
오른쪽이 남자라고?
아니 왼
왼쪽이 남자라고 왼쪽.
쿠키시노부 마스크 벗으면 예뻐.
어, 오른쪽 가자.
먼저 갑시다.
코미 우리 시발.
루미네 코코미.
늘이요?
얘들아 흰색인 거 안 보여? 얘 물 쓰지. 물 불면 어떻게 되겠어? 바로 붙여버리는 거야.
물이 타는 거 아닐까?
오. 요요요요.
오, 난 치오리. 난 치오리.
이건 이건 데이아야. 이건 데이아야.
오 치오리지.
치고 치오리지 뭔 데이아야.
닥치고 치오리지. 닥치고 치오리지. 닥치고
치오리 스타킹 벗긴 다음에.
야.
아니 저번 주에 저번 주에 광복절 있었는데 일본 캐는 안 됩니다, 여러분.
일본
알바노?
아니 아니 공격도 아니고 공격도 지나갔어 심지어.
아니,
시오리 가자.
말에
클로린드 대 가무.
야 세다.
Shut up.
얘들아.
아니 shut up. 얘들아 이거는 개취로 간다.
아니 가무는 전신 타이즈라.
야 따봉.
클로볼 어, 같은 거 말아 그냥 지리라.
클보로 가자.
야 얘들아 가무 봐봐 저거 이 새끼 우유 나와.
가무생 코코넛 밀크가 나온다.
저
코코넛 밀크 무한 생선.
야 씨, 까서.
자이언티도 아니고 꺼내 먹.
그러면 가무 해가지고 그냥 원래로
머리 스타일부터 그냥
클로린드 클로린드.
클로린드도 진짜 확실하게.
클로린드.
그냥 클로린드.
그지?
가무 이천사백 살.
전형적인 개인 취향이 반영이긴 한데.
뭐 게이 게이 취향?
야야야. 왼쪽 앞은 나 나갈란다 씨발.
야 얘들아 요이미야 거꾸로 읽어봐.
닥치고 왼쪽.
야미오.
야.
나 나비하긴 해 일단.
나비하긴 해. 아니 아를레키노 저 새끼 프로젝트 마스터이 닮았다고.
때가 아를레키노- 아니 근데 아를레키노는 변신했을 때가 더 멋있지 않음?
아니 그 마스터이 궁 쓴 거잖아 그냥.
아 신대 신.
와 신대 신인데 이거는 박빙이다 이거는.
근데 얘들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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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, 지도를 참아?
가슴발도. 라이덴 쇼군 목소리 개사기야 진짜로.
맞아,
목소리도 좋고 칼 꺼내는 검집도 좋고 그냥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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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,
나는 저거 처음 봤을 때 진짜 저기서 꺼내는 줄 몰랐어. 진짜 저기서 꺼내더라.
아.
난 치오리.
나 치오리.
나 치오리.
치오리.
치오리 세 바로.
에이.
야 카즈하 존나 많이 올라왔구나 남캔데.
카즈야.
나이다보다는 카즈하가 낫, 낫지 않을까.
카즈야. 야 카즈야는 모든 역해 치마를 다.
너도 너도 들칠 순 있어.
너도 들칠 순 있어. 들쳐봐 근데 어떻게 되는지.
야 자기가 자기가 하든 남이 하든 보이기만 하면 그만이야 원래.
그치.
야 야스오 야스오 궁도 임마 내가 띄우든 우리 팀 말파가 띄우든 궁 쓸 수 있잖아.
야, 야, 그러면 카즈하가 더 많은 거야?
음.
아, 오케이, 그럼 나 한마디만 할게. 아니, 안 되겠다. 이건 하면 안 되겠다.
난 또 나이다 집단 그거 하고 싶다는 줄 알았네. 씨.
렌치죠 집단 렌치 여러분들.
어, 집단 린치요. 집단 린치.
푸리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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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푸리나.
물물인데요. 푸리나 더 관.
손님이거든. 오. 야 항상 야 이십사 시간 준비 vs 그냥 개꼬는.
아, 잠깐만.
진짜 말하는 거 존나 천박하다 진짜.
사실 크기 차이가 있긴 해.
내, 내, 나는 맨, 나는, 내, 내, 나는 맨 말리, 난 말, 난 말라니 할게.
나 우리 나 신한 거야.
아,
나는 말라니 하긴 해 나도 일단.
나도 말아내긴 해.
야,
어, 어쩌라고.
오케이 요이미야.
어, 어, 의미야미야.
어 야미요.
어. 바로 그냥 붕대, 바로 그냥 프로 해쳐버려, 씨발.
요이미야 삼 표인데요. 저는 클로린드를 하고 싶어요.
나도 클로린드.
최고점 조합으로 파티가 완벽하게 짜져 있다고 했을 때.
파티가 완벽하게?
응.
딜링은 비슷한데 그 딜링 하는 그 시간은 요이미야가 더 길어.
딜이 더 박힌다는 소리죠.
딜 더 박힌답니다.
그러니까 임마 딜러면은 딜도 넣고 다른 것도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. 어 야미.
클로린드 아쉽네요. 야 이게 어떻게 이렇게 붙어?
나 존나 크다 일단.
나는 야에미코긴 해.
나도 야에미.
나도 야미.
나도 야에미코.
야미.
라이덴 저 싸가지가 없어요 그냥.
라이덴 A는 괜찮은데 라이덴 쇼구는 좀.
야 얘들아 그런 거 타락시키는 맛이 있는 거야.
야야 진.
아,
야 진짜 육돌이 나 다 여물어. 진짜 씨발 아야카 나 안 할란다 진짜.
하지만 근데
아야카 하자고. 아야카는 그래 아야카라고. 아.
유라 대 치오리.
야.
좋네요.
야, 자세가 비슷한데 둘이. 근데 야, 너 많이 올라왔다. 가라.
어, 호두가 맞아?
오오오.
아.
의미야.
나는 일단 푸리나. 난 푸리나 최애해요.
근데 푸리나, 푸리나 베리나.
그래서 너무 그래서 너무 귀여워 진짜로.
그냥 최고야.
아무거나.
아니 뭐 베리.
푸리나 아는 게 잘 없어가지고 바로 그냥 약을 날려.
야, 졌다. 야, 인정.
푸리나 가자.
사 강입니다. 사 강인데 야하 야 야하 아니 야하대. 제발 야의 미코랑 호두가 붙었어요.
야미 안 뽑히면 나갈랍니다.
소신발언 하나만 할게요. 호두 빈유잖아요.
Ooh, that's kind of small.
그냥 없어. 그냥 절벽이야. 야이미콘 바로 그냥 옆에 넣어버려. 네, 아야카 응 대포보고 꺼져.
이거는 푸리나가 맞지.
일단 얘들아, 우리 푸리나의 처녀를 강탈해보자.
Ladies and gentlemen, we got him.
푸리나로 가자.
푸리나가 실력은 아니고 그냥 뭐 아무거나 해도 상관없어.
어우.
우와.
난 푸리나 할게.
나도 푸리나 할게 일단.
나 야미로 갈게.
난 푸리나 할게.
빈유잖아.
절벽 아니에요?
그니까.
수고 야미 끝 끝 끝.
내 말, 아, 얘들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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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말을 들어봐.
어, 말해봐.
안 왔을 때 딱 밀착이 되잖아 푸리나는. 하지만 야이미코 중간에 틈이 생겨버린다. 아시겠죠?
근데 그래도 푸리나가 좋은 거 맞거든.
그 틈이 좋.
근데 네 말은 틀렸어.
니들 씨발 야스할 때 가슴 큰 여자가 좋아. 가슴 없는 새끼가 좋아. 약간 약간 연하. 예쁜 누나 살 어린데 야이미코는 약간 연 진짜 막 반짝거리는 그냥 이거 볼게 뭐.
푸리나 왔었어요 이거는.
자, 이렇게 이상형 월드컵이 종료가 되었습니다. 우승은 야에미코가 했고요. 자, 이렇게 종료가 됐습니다. 많이 부족한 저희 첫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제가 따로 엔딩 멘트를 치지 않아서 이렇게 녹음을 따로 하게 됐습니다. 어떻게 재밌으셨나요, 영상은? 재밌으셨으면 지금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감사합니다.
얘들아, 이거 이거 어때 이거? 가능한 롤 챔피언 월드컵.
이거가 뭐죠? 이건 뭐야?